안녕하세요, 인니산 인초입니다. 오늘은 아파트, 저의 새로운 아파트에서 한번 찍게 됐습니다. 사실 여기 온 지 한 이 주 정도 됐고요. 지금 여기는 수라바야고 좀 다른 일 때문에 잠시 오게 됐습니다. 오늘 삼월 이십오일인데 수요일이거든요. 근데 여기 현지는 빨간 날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뭐 밖에 나가기도 그렇고 현재 상황 때문에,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그냥 집에서 한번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영상을 어떤 걸 찍을까 계속 고민하다가 제 유튜브 선배인 어, 털령한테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털령이 한 얘기가 그래도 현재 코로나가 한국에서는 지금 상황이 이렇고 이런데 거기는 어떤지 한번 촬영해서 올려달라는 게 좋겠다고 해가지고 코로나에 대해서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제가 처음에 이십팔 일 정도에 들어왔는데 이월 이십팔일이죠. 그때는 한국이 정말 신천지 때문에 막 퍼져나가는 시기였어요. 현지에는 뭐 백 명도 없었고, 근데 지금 거의, 거의 한 달째 되는 시점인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역전된 것 같아요. 사실 현지에 이십팔 일에 들어왔을 때, 어, 신천지 때문에 뭐 대구 경북에서는 엄청 난리가 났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인천에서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인천에 뭐 한 명 뭐 생길까 말까 하는 그런 시기였어요. 그래서 아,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행기를 좀 당겨서 빨리 들어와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십팔 일, 원래 그 다음 주에 비행이었는데 일주일 당겨가지고 이십팔 일날 들어왔습니다. 이십팔 일날 들어왔을 때는, 어, 대한항공을 타고 들어왔고요. 그리고 인, 인도네시아 공항에 도착했을 때 온도 측정기? 그거 한번 그냥 띡 하더니 그냥 들여보내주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것 이후에 이제 한 달이 지났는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역전됐어요. 사실 지금 대한항공은 아예 운항을 안 하고요. 그 아시아나랑 가루다 두 개가 더 있는데 아시아나는 일요일, 수요일, 금요일, 그리고 가루다는 목요일, 토요일 이렇게 운항하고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현재 한국 상황을 제가 보니까 한국은 뭐 백 명 이하로 계속 떨어지고 있더라고요. 근데 더 위험한 건 이제 해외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. 근데 인도네시아는 오늘까지 현재 육백팔십육 명이 걸렸고요. 이천백십일 명이 음성으로 나왔고요. 오십오 명 돌아가셨습니다. 현재 인도네시아 상황 그렇고, 사실 현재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요. 마스크만 따져도 이 마스크를 끼거든요. 이 마스크를 끼는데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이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는지 없는지. 근데 사람들 말로는 막을 수 있다 하니까 이거를 대체로 많이 팝니다. 제가 한국에서 가져왔던 요, 요, 요 삼겹짜리 요거는 없어요. 그냥 없어. 제가 보기에. 사실 두께로도 많이 차이나고 뭐 퀄리티로도 많이 차이나는데 현지에서 이거조차도 지금 원래는 오십 개가 한 박스인데 이 한 박스가 원래는 삼천 원이었어요. 한국 돈으로 대략. 근데 지금 열 배 뛰어서 삼만 원도 구하기 힘듭니다. 열 배 뛰어서 삼만 원. 이것도 사실 구하기 힘들어요. 이거는 사실 뭐 보기도 제가 이거 끼고 다니잖아요. 그럼 사람들이 다 물어봐요. 이거 어디서 났냐고. 이거는 없다. 현지에 없다 라는 걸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양파 가격도 하나에 제가 아는 동생께서 주먹만한 양파 있잖아요. 현지. 이 양파 하나도 지금 이천 원 이상 거래되고 합니다. 상황도 상황이지만 지금 자카르타 지역은 도시 락다운을 건다고 해요. 그래서, 그래서 도시에 나갈 수 없게 만들고, 뭐 차량도 외부로 나갈 수 없게, 나갔다 들어갈 수 없게 만들고, 그리고 학교도 당연히 지금 다 휴교령 내었고요. 제가 원래 있던 반둥 지역도 지금 휴교령인 상태고요. 현재 뭐 그런 상태고, 당연히 공항이나 몰 이런 곳은 더더욱 사람이 없고요. 그리고 심지어 방호복도 약간 비닐 같은 거를 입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에 에스오에스를 했다고 하는데 이런 것도 너무 열악해요. 그래서 여기 현지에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한국 분들, 뭐 중국계, 뭐 현지 분들 모두 다 약간 음, 못 믿어요. 걸리면은 정말로 힘드니까 그냥 자기가 알아서 여기는 격리하고 알아서 챙기는 분입니다. 그리고 현재 한국 분이 인도네시아 들어오는 거는 아직까지도 막지 않았다고 해요. 그래서 뭐 검사서 삼 일 이내에 있는 검사서를 가지고 입국을 하시면은 한, 인도네시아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얼마나 이게 다행인 건지 중국인들은 그 전부터 그냥 그 전부터 입국이 안 됐어요. 입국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, 바이러스가 안 걸린 국가에 가서 십사 일을 체류한 뒤 들어오는 건데, 이거는 사실상 들어오지 말라는 건지. 왜냐면은 바이러스가 안 걸린 나라에서 중국인을 받아줄 리도 없고, 그런 나라에서 십사 일을 있을 수도 없고, 그러니까 그냥 인도네시아에는 아직 중국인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. 얼마 전에 그냥 저 친구랑 엊그제 얘기하다가 지금 현재 약간 비행기도 싸지고 지금 루피아가 많이 떨어졌거든요. 환율을 보면은 루피아가 굉장히 떨어져 있고 그전치로 많이 떨어졌죠. 뭐 달러 대비 루피아 엄청 떨어졌고 한국 돈 대비도 조금 떨어졌어요. 그래서 아, 친구랑 야, 이 기회에 비행기 값도 싸고 루피아도 떨어졌는데 발리나 놀러 갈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발리에도 두 명 사망자가 나와서 그냥 꿈꿨다가 그냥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. 현재 상황은 이렇고요. 한국 이민국도 지금 사월 오일까지 문을 닫는다 하고요. 뭐 비자 문제나 이런 문제에서 많은 차질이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.
사실 반둥에 있는 부주지사에서 걸렸대요. 부주지사 이런 굉장히 높은 사람이잖아요. 이런 사람도 걸릴 마당이니까 지금 상황은 사실 예측할 수 없고요. 조금 그냥 존버하시면서 뭐 하-, 만약 현지에 계신 분이라면 그냥 존버하시고 한국에 계신 분이라면 그냥 인도네시아에 안 오시는 게 정답이라 생각합니다. 한국의 의료시설이 정말 더 좋고 걸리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걸린다 하면은 한국에서 걸리는 게 제 생각에는 제일 좋은 방향이라 생각합니다. 만약에 이 상황이 오월까지 간다면은 라마단 기간이 오거든요. 이 뭔지 아시죠? 금식하고 기도하고 뭐 이런 기간인데 이 기간이 오면은 좀 더 힘들어질 거라 제 생각에 예상됩니다. 그래서 사월 안에 상황이 종료되기를 바랄 뿐이고요. 여러분들도 예, 뭐 발리 여행, 자카르타 뭐 이런 데 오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국에 계시거나 아니면은 인도네시아에 계시다면은 그냥 인도네시아의 각자의 위치에서 잘 격리하시는 게 좋은 방향이라 생각됩니다. 제가 지금 현지 상황을 말씀드렸고요. 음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몸 조심하세요.